저번 대선이 끝난 다음에 너무 많이 당했잖아요. 저는 생일날 소환당했어요.
음.
제 아내도 생일날 소환당했어요. 내가 보기엔 뭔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거기다 막 기소를 5군데다 11건을 당하고 재판을 5군데 쪼개놨잖아요.
아.
일부러 그런 것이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들 주변 사람 다 수사해서 제 변호인의 의뢰인들까지 다 조사를 당했단 말이에요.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까지 다 들었는데 몇 년 동안 제가 어느 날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내가 유죄로 확정이 되면 물론 난 죄진 게 없지만 법원을 믿을 수 없는 측면도 조금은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저는 법원을 신뢰하지만 그러면 당이 망하잖아요.
네.
당이.
음.
그리고 당이 망하면 우리 가족들도 망하잖아요. 당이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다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저야 뭐 감옥 가서 뭐 한 20년, 30년 선고받고 그냥 저는 뭐 죽든지 할 수 있지만 당이 망가지고 가족들 저렇게 되고 이럴 경우 생각을 하니까 제가 끔찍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소는 없음하면 이제 당이나 주변 사람의 피해, 가족들의 피해는 없이 그냥 그걸 끝나는 거예요.
당사자가
네.
그러니까요.
그 유일한 방법이 개인적으로.